오케이. 지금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채널 성장을 좀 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공부하실 수 있게끔 말씀을 좀 부탁을 좀 드릴 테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자, 5월 10일 오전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금요일이죠. 금요일. 그래서 금요일에는 항상 투심이 조금 위축이 된다. 우리 공부했어요. 자, 시기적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뭐 매일같이 하는 얘기니까 월요일이 있고, 그죠? 그리고 금요일이 있어요. 그죠? 자, 월요일은 뭐예요? 장 초반에 눈치 보기. 눈치 보기. 왜? 토요일과 일요일 사이에 어떠한 이슈가 나왔는지를 확인을 하고 돈이 몰리는 섹터를 찾기 위해서 눈치 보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월요일 장 초반에는 조금 투심이 조금 위축이 된다. 조금 눈치 본 이후에 물량이 들어온다. 금요일은 그렇죠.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어떠한 이슈가 있을지 모르고, 특히나 예전에는 더욱더 그랬는데 김정은이가 미사일이라도 하나 쏘면은 난리가 나니까 금요일에는요 투심이 위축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물량들이 많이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금요일장은 뭐 재미가 없는 장이다, 뭐 이런 어떤 떠도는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뭐 물론 많이 좀 바뀌었다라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도 분명히 그러한 영향을 좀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자, 오늘 오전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아이고, 어디 갔어? 자, 요거를 제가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그죠? 요거 올려드렸어요. 이거 원래 여러분들 수강생분들한테만 올려드리려고 하던 건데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보시라고 올려드리는 거니까 챙겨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요. 미증시에서는 뭐 이미 여러 가지 뭐 이슈들을 통해 가지고 다 알고 계시겠죠. 고용둔화 신호가 나왔죠. 국채금리 하락에 다우지수는 무려 7거래일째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주요국 금리 인하 기대감들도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더워지기 전에 금리 인하를 시작을 하겠다, 이러한 얘기가 나오고요. 근데 이제 미국은 9월 이전에 인하는 조금 어려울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고요. 달러 인덱스, 국제유가 및 10년물 금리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이 국내 증시겠죠.
자, 현재 반도체 시장에서의 조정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조정 구간입니다. 조정 받아야 돼요. 계속해서 상승할 수는 없으니까. 그죠? 외인들의 이 매수세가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올 것이냐. 그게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인지 이러한 것들을 좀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이제 반도체가 먼저 이렇게 치고 나갔다라고 하게 되면 얘네들이 쉬어가니까 다른 주도주 섹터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다른 주도주들이 필요한데 과연 어떠한 종목들이 시장을 견인해 나갈 것인가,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지금 주목을 좀 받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중국의 수출입 컨센서스가 상회를 했죠. 그래서 우리 중국 PMI 관련주 공략을 미리 했었고, 맞죠? 그래서 하나투어 같은 경우에도 상승이 나오는 모습들, 한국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 계속해서 낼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실적 발표가 나오고 있는 게임 관련주들도 뭐예요? 저밸류업에 해당되는 PBR 값이 1배 미만인 종목들의 상승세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고, 단기 주도주로 화장품 섹터를 공략을 해볼 만한 타이밍이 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렇게 한번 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오전에 현재 수익권으로 올라온 종목들, 어떠한 종목들 대응해서 올라왔습니까? 일단은 한국화장품 먼저 볼까요? 한국화장품 계속해서 여러분 요때에도 우리가 수익을 냈었고, 자 보시면 요때에도 우리가 수익을 냈었고요. 그죠? 수익 낸 이후에 요 캔들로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뭐예요? 그렇죠. 세력들이 들어간 흔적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저점 및 고점 대비 이렇게 잡아놓고요. 이 라인을 잡아도 되고 요 라인을 잡아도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위에 라인으로 이렇게. 그죠? 그리고 나서 우리 뭐예요? 공부하고 있는 주매매 패턴. 주매매. 그죠? 우리가 지금 현재 주매매, 항매매, 그죠? 타매매 요렇게 배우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이제 나중에 요거 다 배우게 되면은 뭐예요? 내올매매. 하나씩 하나씩 점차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 나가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한국화장품은 돌파 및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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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주매매 패턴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주매매 패턴 한 가지만 알고 계셔도요, 평생 써먹습니다. 평생 써먹어요.
그래서 오셔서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어디 가셔도요, 매매 패턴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해주는 곳은 없어요. 그냥 종목 하나 띵 내보내고 말지. 반드시 혼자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래요. 자, 한국화장품 상승 더 해야 되겠죠. 지금 이 자리에서 끝날 종목이 아니죠. 그죠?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어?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맞죠? 충분히 더욱 더 상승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분할로 잘 대응하시기 바라고, 현재 두 자릿수 이상 수익권인 종목입니다. 맞죠? 자, 그렇게 됐고요. 또 우리 오늘 또 수익 낸 것들, 요거 수익 낸 것들만 복귀 한번 하고, 그리고 오늘 관심 있는 종목들 한번 가지고 가볼게요. 자, 보시면 제가 메모를 좀 해놨어요. 자, 보시면요. 또 뭐 있어요? 우리 오늘 수익 냈던 거 시노펙스 한번 볼까요? 시노펙스. 자, 보세요. 제가 이거 영상으로 한번 틀어봐 드릴까요? 영상으로. 예. 이거요, 여러분, 제가 방송에서 뭐라고 말씀드려요? 저 이 차트만 보고 있었다, 계속. 응? 이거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1, 2, 3 바닥 너무 이쁘게 만들었죠. 저점 올려가면서 3 바닥 너무 이쁘게 만들어놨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빵. 그런데 제가 방송에서도 언급드렸지만 여기에서 해먹었다고 누가 그래요? 그죠? 방송에서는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이렇게 강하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아니 여기에서 모아갖고 누가 여기서 해먹냐고. 어떤 미련 곰탱이가. 그죠? 그러한 패턴들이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왔던 거고, 우리가 대응가 대비 현재 30%가 넘는 수익권으로 올라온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현재 수강생분들 한 20, 한 4%, 5%까지 수익 냈던 거. 자, 카페24예요. 자, 카페24. 카페24 보면요, 뭐하고 똑같습니까? 폴라리스, 여러분 폴라리스 아시잖아요. 이거 제가 얼마나 후회한다 그랬습니까? 그죠? 이거 지금 놓친 게 저는요, 좀 너무 후회가 돼요. 이 종목을 갈까 아니면 카페24를 갈까 하다 카페24를 들어갔는데, 자, 보세요. 폴라리스도 21선 돌파하고 지지 나오고 횡보 태우다가 며칠 태웠어요? 4일 태웠죠. 급등 이후에 우리 둥둥둥 배웠어요. 그죠? 둥둥둥. 자, 급등 이후에 둥둥둥 나왔어. 어떻게 돼요? 상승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카페24 같은 경우에도 급등 나왔죠. 둥둥둥 자리가 펼쳐진다. 한 번 더 추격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올 거다. 그러니까 그것만 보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 얘가 뭐 올라가네 내려가네 뭐 꼬리를 다네 마네를 보지 마시고 둥둥둥 패턴 나오는지, 그 둥둥둥 패턴에 대해서는 우리 수강생분들께 공지방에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또 수익권인 것들 있죠. 우리 저밸류업으로 들어갔던 종목들 지금 외인들 매수 다시 들어오고 있어요. 수익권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value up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요. 그죠? 자, 모아텍. 자, 모아텍 계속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5일선 지지받으면서 너무 잘 가고 있어요. 얘도 지금 두 자릿수 이상이죠. 13% 이상 지금 현재가로, 고점 아니에요. 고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현재가로 13% 이상 수익권이실 거예요. 가지고 계신 분들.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된다? 관심 가지시고서 계속 그냥 수익 났다라고 해서 딱 버리는 게 아니라 흐름들을 자꾸 체크를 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꼭 그냥 버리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어제요, 여러분. 어제 대장 종목으로 가지고 나갔던 풍국주정과 퍼스텍. 그죠? 자, 보시면요, 여러분. 좋은 흐름들 계속 만들어주고 있어요. 풍국주정도 마찬가지고, 풍국주정은요, 여러분, 71년 동안, 자, 볼까요? 71년 동안 적자를 한 적이 없는 종목이에요. 100년 기업입니다. 조금 있으면 100년 기업을 바라보고 있는 종목이죠. 자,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1년이 되었던 2년이 되었던, 자, 뭐예요? 아이, 꼬리들 이거 놓치지 마시자니까요, 여러분. 어? 이거? 그냥 지금은 하자고 하는 대로만 비중 관리만 해갖고 따라하시면 수익 나시죠. 지금 여러분들 우리 작년 아마 4월서부터 방송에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 작년 4월서부터 아마 들어와 계신 분들, 지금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맞죠? 그리고 올 2월서부터 들어왔던 분들, 그리고 이번에 우리 그 저기 뭐예요, 정말 실력 좋으신 우리 찰리 전문가님이 하시던 방을 제가 또 맡아가지고 지금 그 방에 계시는 분들은 아, 나 그 전에 이 종목 못 받았는데요, 못 받았는데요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전 방에 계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종목을 받으시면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난다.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는데 언제까지 저와 함께 하실 거냐고요. 제가 언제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배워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원포인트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그러한 것들 자꾸 보시다 보면은 눈에 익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꼬리가 달리는 종목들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어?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두 종목 모두 다 진입이 가능한 자리로 만들어지고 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비중 관리만 신경 써가지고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렇게 되고요. 자, HMM 올라오고 있죠. 수익이에요, 지금. 그죠? 여러분들 자율적으로 대응하셔갖고 수익 챙기시기 바래요. HMM도 얘가 물찬 자리도 나오기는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물찬 자리들이 나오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끝날 종목이 아니라 그랬죠.
다소 시간은 좀 걸렸는데 이렇게 끝날 종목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분명하게 올라옵니다. 흥아해운은요, 여러분, 예, 재미있는 종목이죠. 그죠? 그래서 현재 수익권이니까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뭐, 대응, HMM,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자꾸 흥아해운을 좀 보고 있어가지고 조금 <laughs> 착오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조금 빠르게 진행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들 가운데, 자, 어떠한 이슈가 있었어요? 어떠한 이슈가 있었어요? 삼성에서 연구원들한테, 로봇 연구원들한테요, 자율주행. 자, 삼성에서요, 여러분. 연구제라고 하나요? 연구원들, 그러니까 연구하는 곳, 연구소라고 그냥 편하게 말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야, 니네들 지금 개발하고 있는 거 있지, 연구하고 있는 거 있지. 아, 예, 있습니다, 회장님. 예. 그거 있잖아. 자율주행 빼버려. 자율주행 하지 마. 우리 삼성은 뭐로 간다? 로봇으로만 간다. 지금 이러한 이슈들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은 오늘 로봇 관련주 하나 들어갔습니다. 그죠? 자, 근데 이것도 관심을 가져야 되겠지만 단기적인 시장의 주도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뭐가 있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화장품. 중국의 이 컨센이 상회를 하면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들어온 거죠. 들어와가지고 지금 막 쓸어 담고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왜 주가는 지금 힘없이 이전에 상승했다가 뉴스가 나오는데 하락을 하느냐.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뉴스가 나오면, 뉴스는요, 호재 뉴스가 나오면 일단 조심하셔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재진입 타이밍이 지금 나오고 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오전 브리핑 내용에서, 자, 보시면 마녀공장과 잇츠한불이 있어요. 마녀공장과 잇츠한불. 자, 요 종목을 우리가 한번 지금서부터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같이 볼 테니까 주목해서 같이 한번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우리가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바로 잇츠한불이 되겠습니다. 저점이죠. 저점에 있는 종목들 공략하자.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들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자, 잇츠한불이에요. 잇츠한불 실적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어요?
얘네들은요, 예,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죠? 잘하고 있다. 아, 그래. 야, 니네들 좋아지고 있구나. 좋아지고 있구나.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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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아이고야, 니네들 배당도 주고 있구나. 알았어. 그래. 야, 잇츠한불 알았어. 자, 그런데 얘도 마찬가지죠. 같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계속적으로 하락한 다음에 한 번 위로 올려주고 나서 횡보를 이렇게 태웠죠. 작년 10월서부터 지금 5월까지 엄청나게 뭐예요? 횡보를 태웠기 때문에 어지간한 개인 투자자들은 다 던지고 나갔을 거다. 다 던지고 나갔을 거다. 아이고, 나 안 하련다. 야, 나 있잖아 전선주. 야, 나 반도체. 야, 나 어디 다른 데 들어갈 거야. 예라이, 먹고 떨어져라. 그리고 나서 던지고 나갔을 겁니다. 그 물량들을 얘네들 기관적으로 뭐예요? 지지고 있는 거다. 그런데 보시면 한 번씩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이게 언제 나왔어요? 9월에 나왔죠. 여기 언제 나왔어요? 9월 즈음에 나왔어요. 자, 뭐냐 그러면 세력들도요. 세력들도 이자를 낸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자. 돈을 빌려오게 되면 이자를 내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언제서부터 22년 5월에 쭉 눌러놨으니까 여기서부터 우리가 그냥 기준 잡아볼게요. 그럼 대략 한 6월 정도예요. 6월. 그죠? 22년 6월, 23년 6월, 여기까지가 1년이죠. 여기에서부터가 또 1년이죠. 이렇게가. 그러면 총 몇 년이에요? 2년이죠. 2년 동안에 얘네들이 분명하게 돈을 빌려왔을 것이고 사채업자들한테 주는 이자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이자를 내야 될 거예요. 일명 쫀지봉이라고 하는데, 자, 이자 내는 캔들이 발생한 것이 아니겠느냐. 이자를 내야 되니까 주가를 올리면서 일부 차익 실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그 물량들 받아 먹어야 되니까 눌러놓고. 이러한 패턴들이 똑같이 나오고 있다. 그러면 지금 1년을 모으고 2년을 모았어. 맞죠? 유통수 400만 주짜리예요. 그죠? 작정하고 올리면 얘도 뭐다? 얘 뭐예요? 상한가 나오잖아요. 힘이 있는 애예요? 없는 애예요? 힘이 있는 애다. 그런데 지금 화장품 관련주들이 자꾸 이슈가 되고 있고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뭐예요? 뭡니까? 그 뭐라 그래요? 이 뭐 용기랑 유통이나 뭐 아모레퍼시픽을 지금 들어가기는 좀 힘들잖아요. LG생활건강 들어가기도 좀 힘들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뭐예요? 아직 상승폭이 조금 적은 종목 중에 잇츠한불을 보면은 분명하게 얘도 움직여줄 자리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게 보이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그죠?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주봉 보자고요. 주봉. 아니, 어디에서 해먹고 나갔냐고, 어디에서. 월봉 볼까요? 월봉 보세요. 어디에서 해먹고 나갔어요? 해먹고 나간 흔적이 있다, 없다? 없다. 이거예요, 여러분. 자, 우리 공부하고 계시는 수강생분들은 월봉에서도 기준 캔들 잡아보시고요. 아시겠죠? 다 기준 캔들들이 등장을 했어요. 기준 캔들이라고 하면 세력들이 개입을 해가지고 추세의 전환 및 매집 활동이 이루어지는 것들이죠. 자, 어때요? 이거 대응해 봐야 된다. 여기 갭도 있네요. 세력이 없으면은 갭이 형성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잇츠한불하고 같이 우리가 두 종목 정도를 좀 살펴봤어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방송에서 언급드렸던 종목 외에도 이 종목도 여러분들 충분하게 대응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아직 화장품주가 없다, 내가 한국 화장품으로 수익 못 냈다, 또 그 외에 다른 종목 지금 공략하고 있는 종목이 있죠. 또 그러한 종목들 내가 지금 현재 수익을 못 냈다, 아 아깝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잇츠한불 저는 괜찮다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종목 중에 하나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금요일장이기 때문에 뭐 큰 움직임을 기대하기에는 조금 어렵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얼마든지 살펴보면서 대응할 수 있는 종목이에요. 로봇 종목은 제가 오늘 오후라던가 또는 내일 주말이죠. 내일 비 온다고 <laughs> 해가지고 아마 집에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집에서 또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로봇 관련주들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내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섹터와 내가 관심을 갖고서 매매를 대응을 해봐야 되는 섹터가 정해져 있는데 반도체주가 쉬어가고 있으니, 그죠? 반도체주가 지금 현재 어떻게 하고 있어요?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이 조정을 받는 기간 동안에는 새로운 주도주에 들어가서 매매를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자. 그런데 어떠한 섹터를 들어갈 거냐 이거예요. 화장품 섹터를 관심을 가져보자. 이유인즉슨 중국의 경기, 자, 중국의 이번 수치가 굉장히 좋게 나왔고 경기 회복의 기대감이 살아있고, 그죠? 우리나라 화장품에 지금 막 쓸어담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주도주로는 분명하게 작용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저점 라인에서 상대적으로 저점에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을 분할로 대응을 하고, 분할로.
분할로 대응을 해서 우리가 수익권에서 빠르게 차익 실현을 하면서 차익 실현한 물량을 가져다가 반도체의 조정이 끝나고 상승이 나올 때 여기에서 수익 난 금액으로 추격을 들어가자. 아시겠죠? 이렇게 되는 거고요. 한 가지 <clears throat> 공지사항 말씀드리면 5월 가정의 달 이벤트 진행 중에 있어요. 가정의 달. 그래서 오늘 공지 올려드릴 거니까 요거 보시고요. 여러분 좋은 기회 왔을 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5월 가정의 달 이벤트 이번 달만 진행을 할 거고, 주말 사이에 뭐 문의 주시게 되면은 주말에는 제가 답변을 못 드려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제가 점심시간에도 한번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해볼 테니까 가정의 달 이벤트 꼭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아주 멋진 종목 매집해가면서 지금 수익 내려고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하나가 나타나서 지금 수강생분들하고도 같이 공부하면서 좀 진행을 할 건데, 거기에 맞춰가지고 요 가정의 달 이벤트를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아시겠죠? 꼭 참고를 좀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주식이라는 게 일확천금 벌어가는 거 아니에요. 꾸준하게, 꾸준하게, 그죠? 그리고 뭐예요? 손실이 나면 손절도 매매의 일환이에요. 손절 못 하시는 분들은 주식 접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난 금액으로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빠진다라고 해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수익 조금 났다라고 해가지고 기고만장하지 마시고, 어떻게 해요? 편안하고 즐겁게 주식 투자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으시면요, 손실도 나고 건강도 잃어요. 아시겠죠? 꼭 기억하시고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나 초심자분들은요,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초심자분들은. 그래서 초심자분들 공부하기 좀 어렵다라고 하면 오늘 이번에 그 가정의 달 이벤트 확인하시고 나서 공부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금요일장입니다. 오늘 계속 좋은 흐름 보여주기를 기대를 하고요. 지금 공부한 종목들 좋은 자리 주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관심 갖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 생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요 다시 우리 학습방 오픈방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